일곱, <laughs> 여덟, <laughs> 처음 세 줄은 가터뜨기, 겉뜨기만 세 줄을 해줄 겁니다. 이제부터 메리야스 뜨기를 할 건데요. 안뜨기랑 겉뜨기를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됩니다. 그냥 이렇게 인형에다가 대놓고 원하시는 만큼 여기 팔 나오기 전까지. 너무 <laughs> 계획이 없나요? <laughs> 이게 정말 이거 옷을 길게 뜨고 싶으면 이 부분을 길게 뜨면 돼요. 메리야스 뜨기를. 근데 이제 짧게 하고 싶다, 완전 이 배꼽 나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짧게 뜨시면 돼요. 짧게 할까? 잠깐 벗어봐 나와. 옆에 얘가 있는데 굳이 내가 왜 벗겼을까? <laughs> 요 정도 해도 되겠다. 우선 그냥 하나는 그냥 빼줘요. 그리고 두 번째, 두 번째는 겉뜨기 뜨고, 코를 줄여야 되니까 하나 맨 처음에 그냥 뜬 거 있잖아요. 이거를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. 그럼 코가 하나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다가 겉뜨기 하다가 마지막에 두 개가 남았어요. 이제 하나 더 줄여야 되죠? 하나밖에 안 줄였으니까. 여기서는 그냥 한 번에 잡아서 두 개를 한꺼번에 짠! 자, 이렇게 해서 줄여줄 겁니다. 다시 겉뜨기. 어? 나 줄였겠지? 잠깐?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? <laughs> 잠깐만, 코를 세어봐야 될 것 같은데? 하나, 둘, 다섯, 다섯. 잠깐만. 스물다섯이면 안 돼? 그러니까요. 짝수, 짝수.
아. 주섬주섬 주섬주섬 줍줍. 이게 왜 스모커냐면 이것도 그냥 팔을 둘렀습니다. 둘렀을 때 어? 모자랄까? 늘어나니까. <laughs> 스웨터는 늘어나니까. 여기를 삼십으로 잡았으니까 반으로 이렇게 되죠? 그러니까 이게 십오. 코를 십오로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능할까요?
가능하지 않았다.
왜, 왜, 왜. <laughs> 저 소리는 코가 빠지는 소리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다시는 안 한다 그랬는데.
아, 나 진짜 너무 울고 싶다, 진짜. 아,
과연
어, 안 돼.
또기는 영상을 올릴 수 있을 것인지. 한번 입어, 입혀볼까요?
아, 팬티 왜 벗기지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팬티 나도 모르게 막 벗기고 있네. <laughs> 전 변태가 아닙니다. <laughs> 벗기려고 벗긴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옷을 입힌다는 게 옷을 <laughs> 벗기고 있어. <laughs> 팔이 일단 길죠. 이것도 귀엽죠. 소매 아시죠? 다들 소매 이렇게 어?
빼꼼 나온 거.
빼꼼 나온 거 완전 귀여운 거 아시죠? 하고 옆에 보면 사슬 비슷한 게 있죠? 옆으로 들어가서 나와서 빼줍니다. 또 옆에 사슬 들어가서 빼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다시 입혀보겠습니다. 쏘, 쏘, 어머, 쏘, 짠, 단추, 짠, 완성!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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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구만요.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 입으면 스웨터고 앞으로 하면 가디건. 근데 여기다가 다른 색깔 배색해서 문양을 넣어도 되는데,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네, 이걸로 스웨터 완성! 처음 세 줄은 어, 어 배고프대. <laughs>